오늘 주신 말씀 26절에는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 땅에 하늘 문을 닫지 마십시오. 비 오지 않는 죄악 때문에 비가 오지 않는 이러한 일이 없도록 혹시 누구나 또 민족이 범죄를 하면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와서 기도하든 온 국민들이 와서 통회 자복을 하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장소에서 하나님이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이 솔로몬이 이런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성전의 기도가 일반적인 어느 곳에서라도 기도는 할 수 있지만 여러분, 기도는 항상 하는 것입니다. 한때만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가 필요 없거나 기도가 순간적으로 필요 없거나 또 어떤 상황에 있어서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항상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심장과도 같습니다. 심장이 머무는 순간에 우리의 생명 끝이 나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솔로몬이 성전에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멈추는 그 순간이 곧 우리의 심장이 멈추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기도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다는 것을 솔로몬이 온 백성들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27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늘이 닫히지 않고 비를 내려 주십시오. 이 간절한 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기근이나 <clears throat> 전염병이나 또 메뚜기나 황충이나 곡식이 시들어서 어떤 재앙이나 질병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의 장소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놓고 하나님 여기 계시고 우리가 짓는 것은 일순간적으로 몇 년을 걸려서 지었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은 영원히 계십시오. 여러분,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일순간적으로 계셨다가 안 계셨다가 안개처럼 연기처럼 사라져버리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영원히 살아계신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계시면서 들어주십시오 라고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기도는 32절입니다. 32절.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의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늘에서 들어주십시오. 이방인들이 기도할 때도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이 간절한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이방인들이 먼 거리에서 오거나 가까이서 오거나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하나님, 이들이 기도하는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 위기가 오거나 그리고 국난이 오더라도 들어주십시오. 자, 34절 봅니다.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들의 일들을 돌봐주십시오. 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성전 있는 쪽 방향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이방인이든 개인적으로든 사회적인 국난이 오든 공동체적인 죄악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 이방인이라면 누구든지 들어주십시오. 우리는 이 기도 속에서 늘 마음에 기억하는 것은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기도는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던 다니엘서 6장 10절의 말씀처럼 다니엘이 있는 지금 장소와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장소는 먼 거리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또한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신 것은 오늘 솔로몬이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그 성전에 있는 곳을 향하여 기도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개인적인 어려움, 또 국난이 어려움, 전쟁이 왔을 때, 지금 같은 코로나19처럼 이런 재앙들이 있을 때 성전에서 기도하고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 들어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기도가 무엇이냐 하면, 자, 39절 말씀에 봅니다. 39절. 자기들을 사로잡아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하나님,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뜨시고 40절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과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십시오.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솔로몬의 기도는 방대합니다. 우리로 말하면 이 우리 내 기도만이 아니고 이 이방인들의 기도, 지구촌을 가슴에 안고 기도하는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이 나라의 국난, 위기, 재앙들, 깜복이, 곡식이 안 될 때, 가물 때, 환란이 왔을 때, 이럴 때라도 하나님 이들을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기도하는 기도 소리만 들으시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이들이 살아갈 길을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오늘 하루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는 하나님의 심장과도 같다.
기도는 내 심장이 뛰는 것도 같다. 내 심장이 멈추는 것, 기도가 멈추는 것과 같고, 기도가 멈추면 내 심장이 멈추는 것과 같다. 그래서 기도는 항상 언제 어디서든지 기도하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봅니다. 42절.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옵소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들이 기도하는 것 하나님 들어 응답해 주십시오. 오늘로 말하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봉사와 즐거움과 기쁨과 평안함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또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할 때 우리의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 기도 한마디 한마디 한 단어 단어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이 솔로몬의 기도가 마치자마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여러분 7장 1절 말씀. 7장 1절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뭐했더라? 가득했더라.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오늘 번제물을 제물들을 불태워 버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한 것처럼, 첫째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거처하는 장소에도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주사랑 교회도 여러분이 있는 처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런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